오늘 어땠습니까? 이 프랑스에 온 느낌.
비행기 타고 바로 유럽으로 가고 싶은 느낌.
하지만 돈이 없다. 빚이 많다.
맞습니다. 후원 계좌 부탁드립니다.
<laughs> 계좌를 왜?
농사직.
최근에 저희 어머니께서 만드신 건데 누룩소금이에요. 누룩 띄운 것과 이제 천일염을 같이 섞어가지고 저염식품으로 사용되고 이제 발효식품이다 보니까 일반 소금에 비해서 나트륨 함량이 훨씬 적은 거죠.
아, 진짜예요, 이거 봐요.
네네.
이게 신기해.
액상소금, 액상소금.
아,
액상소금이에요, 이게?
네.
뭐가
짠.
어우, 어우.
엄청 짜, 엄청 짜. 어우,
느끼기에 짠 정도는 소금이랑 비슷한데 나트륨 함량이 훨씬 적은.
어? 나트륨 함량이
얼마나 적은지 제가 자, <laughs> 자세히 모르겠고 저희 어머니가 연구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아, 이거 고기 찍어 먹고 싶다.
발효식. 뭐 건강에 너무 좋을 것 같아.
아주 장아찌로도 담을 수 있는가? 이 소금이면?
무슨 장아찌?
몰라요.
<laughs>
<laughs> 더럽네.
깊게 들어가면 안 되는군요.
야, 너무
만들기도 힘들지만 팔기도 힘든 제품.
네.
<laughs>
왜냐면 이게 저온 상태로 나가야 되는데.
우리 어머님이 아버님 따라서 선두주자로.
예.
<laughs> 어머님의
맞아요.
사실 선두주자 끝판왕 아니에요 지금.
짭짤한 수작 이런 이름, 이름도 어머니가 했는데.
요거는 달콤한 수작이라고 써있네요.
네, 달콤한 수작 이런 것도 시리즈로 하시겠다는 어머니의 의욕으로 이제 앞으로 선두주자가 더 나올지도 몰라요.
아, 아, 그,
어, 상콤한 수작 뭐 온갖 수작 다 나오죠.
선두주자? 와, 인간의 맛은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산도비치를 또 이렇게.
네, 이탈리아 치아바타, 이탈리아 발효빵, 크림치즈는 수입산.
치아바타 아닙니다. 치아바타. 아, 맞췄다.
일단 치즈를 발라주겠습니다.
크림치즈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
네, 치즈, 치즈파리, 치즈파리 있잖아요.
아, 크림 많지 않네. 음, 아, 치즈. 대구 욕심 좀 있으시네.
크림치즈랑 이게 블루베리가 상당히 좀 잘 어울려요.
예.
아, 좀,
이렇게 해서 네, 많이 하면 맛있죠.
잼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예?
먼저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예.
어?
잘라주면 안 돼? 이거 이 부분에 잼이 덜 들어가거든요.
아, 왜 그쪽에 줘요? 중간에 줘요. 음, 블루베리 향이 콩피튜르가 쫙 퍼진다. 또 알맹이가 톡톡 터지는 게 맛이 참 좋네.
예. 아. 와.
괜찮습니까? 다 비싼 것만 써가지고 맛있어요.
아. 그냥 잼은 씹어 먹는 맛이 없는데 빵이랑 치즈만 넣어도 식감이 너무 좋아.
네, 식.
중간중간 터지는 저 블루베리가 확 터지네.
아, 오늘 굉장히 맛있고 세련되고 이 프랑스에 온 듯한 느낌. 오늘 어땠습니까? 이 프랑스에 온 느낌.
비행기 타고 바로 유럽으로 가고 싶은 느낌.
하지만 돈이 없다. 빚이 많다.
맞습니다. 후원 계좌 부탁드립니다.
<laughs> 계좌를 왜? 아, 동동바구 이름이 어렵다 근데.
그냥 뭐 줄여서 동바 동바.
동바라뇨. <laughs> 동네 바보 줄인 게 동바잖아요.
아, 그래? 아니에요, 이제 이제 바꿔야 됩니다.
동바라뇨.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